오늘은 사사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사기는 역대 상하와 더불어서 저자가 불명하지 않는, 즉 기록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 수 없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사사기의 내용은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의 사건을 다루고 있지요. 이 사사기 이 장의 십 절에 보면 사사시대의 배경을 짤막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즉 사사기의 내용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던 세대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알지 못했던 세대라는 의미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여호와가 누구인지, 그런 분이 있는지 없는지 몰랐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여호와는 알고 있었죠. 사사시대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를 섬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사기에서 그 세대가 여호와를 알지 못했던 세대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진단하는 이유는 뭐냐? 여기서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의미는 존재를 몰랐다는 의미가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세대라는 뜻입니다. 즉 이 세대의 뒤에 살피겠습니다마는 이 세대는 여호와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또 여호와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그 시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과 같이 여호와를 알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어떤 행하신 일들, 즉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서도 그들은 인식하지 못했던 세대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 또 한 가지, 이 사사기의 이름처럼 여기는 사사들이 등장하죠. 우리가 뒤에 보겠습니다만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합니다. 이 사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죠. 사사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최초의 왕인 사울이 세워지기까지 약 한 사백여 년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그 시대에 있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했던 지도자가 사사들입니다. 사사는 왕이 아니죠. 선지자도 아닙니다. 뭐 몇 가지 특징이 있다면 사사들은 어, 종신직입니다. 즉 죽을 때까지 그 일을 수행하게 돼 있어요. 왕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것은 어떤 어, 명예직이지 보상직이 아닙니다. 즉 어떤 그로 인해서 어떤 대가가 주어진 것도 아니고 또 왕과 다르게 되물림이 되지 않습니다. 세습이 안 되죠. 이것이 사사의 특징입니다.
사사가 행했던 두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사사의 중요한 두 가지 역할. 첫째는 전쟁하는 겁니다. 백성들을 다른 나라의 침입으로부터 지킨다든지 도탄에 빠진 나라들을, 즉 압제에 있는 나라들, 어떤 백성들을 구해내는 그런 일들이 사사의 주요 임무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사사가 그런 일만 행한 건 아니지요. 전쟁이 없던 시기에도 사사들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지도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백성들에 대해서는 재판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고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따르도록 이렇게 지도하는 일들이 사사의 중요한 임무였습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이 사사기는 이십일 장까지 이루어져 있지요. 이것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서론, 본론, 결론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장부터 삼 장 육 절까지, 일 장부터 삼 장 육 절까지가 서론에 해당합니다. 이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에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를 통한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지 못하고 실패하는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요. 즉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족속들을 다 진멸하고 그 땅에서 다 몰아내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열두 지파가 예외 없이 전부 다 자기에게 주어진 그 땅을 이렇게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분배받은 그 땅에 남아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는데 실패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이 사사기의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이 서론 부분에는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이었는지를, 무엇이었는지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사시대의 특징, 바로 여호와를 알지 못한 것입니다. 즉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것이 이 사사시대를 그려내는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게 서론의 부분에서 다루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본론은 삼 장 칠 절부터 십육 장까지입니다. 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 본론에 해당하는데, 이 본론에는 이 사사기의 중심 내용인 열두 명의 사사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옷니엘부터 마지막 사사였던 삼손까지 이 열두 명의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물론 여기에서 세워진 열두 명의 사사가 각각 어떤 인물이었는가 하는 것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지만, 또 한 가지 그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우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합니다.
이 열두 명의 사사, 우리가 이름을 다 기록하면, 아, 기억하면 좋겠는데 또 기억하지를 못하죠. 그래서 아, 이 열두 명의 사사를 예, 제가 성경대학에서 어, 같이 공부할 때 이 노랫가락으로 어, 제가 가르쳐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 아시죠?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이렇게 했던 그 찬양 있잖아요. 사백구십육 장의 그 음을 빌려서 그대로 열두 명의 사사의 에, 그런, 어, 노래, 즉 사사송을 에, 우리가 아, 통해서 열두 명의 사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열두 명의 사사, 노랫가락을 부르면 이거죠. 옷니엘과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과 돌라와 야일, 입다 입산, 엘론과 압돈, 삼손까지 모두 열두 사사들. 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화면에 나가고 있는 그 악보대로, 어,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부르시면 열두 명의 사사를 기억하고 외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더 불러드릴게요. 옷니엘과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과 돌라와 야일, 입다 입산, 엘론과 압돈, 삼손까지 모두 열두 사사들. 예, 간단하죠? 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평소에 에, 이것을 흥얼거리면서 이렇게 부르시면 열두 명의 사사를 이해하는데 또 외우는데 또 사사기 전체의 어떤 흐름을 우리가 정리하는데도 열두 명의 사사 이름을 알고 있는 것은 좀 도움이 됩니다. 자, 이것이 본론에 해당되는 거예요. 육 장부터, 아, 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열두 명의 사사 이야기를 통해서 담아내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눈여겨보면서 사사기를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론 부분이 십칠 장부터 마지막 이십일 장까지입니다. 이 결론 부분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첫째는 아, 레위인의 아, 취업 이야기. 아, 먼저는 미가 이야기죠. 미가 이야기인데 여기에 한 레위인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어, 이, 어, 일, 일거리를 잃고 일할 데를 잃어버리고, 어, 더 이상, 어, 이렇게 일할 곳이 없자 떠돌던 한 레위인이 미가의 집을 방문하면서부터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미가의 집 이야기, 그래서 결국, 어, 자기 집으로 온 이 레위인을 미가는 자기 집안의 개인적인 제사장으로 삼고 자기의 복을 빌도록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에 응당한 싹쓸 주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거래가 이루어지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또 보여주시려는 의미가 뭐냐? 바로 그 시대가 얼마나 종교적으로 타락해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 뒤에 또 어, 단지파라든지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결국은 어, 개인적이든 공동체적이든 전부 다 집단적인 이기주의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시대 이야기를 그대로 그려내는 것이 바로 미가의 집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그 시대의 종교적인 타락상을 여실히 보여주는 이야기죠. 두 번째가 앞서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레위인의 첩 이야기입니다. 한 레위인이 첩을 얻게 되죠. 그럼으로써 벌어진 에피소드입니다. 그 처가 다시 이렇게 집을 떠나게 되고, 즉 바람이 나서 집을 떠나게 되는데 그 레위인이 그 첩을 다시 되찾아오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과정에서 이 레위인의 첩이 강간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분개한 이 레위인은 그 처의 시체를 이렇게 조각을 내어서 열두 지파에 보내면서 나라가 완전히 발칵 뒤집어지죠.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담아내려는 게 무엇인가, 무엇을 말씀하시려는가, 그 시대가 얼마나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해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려는 데 있습니다. 즉 결론 부분에 나오는 이 두 가지 사사기 에피소드, 미가의 집 이야기와 레위인의 첩 이야기를 통해서 그 시대가 얼마나 종교적으로 타락해 있었는가, 또 한 가지는 얼마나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한 시대였는가 하는 것을 그려내는 것이 바로 이 뒤에 마치 수록된, 삽입된 두 가지 에피소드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 사사기를 기록한 목적이 드러나죠. 그 시대, 즉 어, 이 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는 메시지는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사사기 주제는 하나님 없는 세대 이야기죠. 하나님 없는 세대, 하나님을 잃어버린 세대, 하나님을 떠난 세대, 그 세대를 말하려는 것이 사사기입니다. 그 세대에, 즉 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를 그려내시는데, 한, 한 가지는 하나님 없는 삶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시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없는 삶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사사기가 보여줍니다. 하나님 없는 세대의 특징, 사사기의 주제 구절처럼 우리에게 드러나는 게 뭐예요? 바로 그 시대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 없는 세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버젓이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법으로 주어졌건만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세대 이야기, 이것이 사사기가 그려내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님 없는 세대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는 바로 두 가지 에피소드가 보여주죠. 종교적인 타락입니다. 하나님 없는 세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 세대의 결과는 결국 종교적인 타락으로 이어지죠. 두 번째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타락입니다. 앞서 어, 레위인의 첩 이야기가 보여줬던 것처럼 아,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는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가? 두 가지, 종교적인 타락과 도덕적인 타락. 이것이 바로 사사기가 그려내는 이야기입니다. 사사기는 하나님 없는 삶은 어, 타락할 수밖에 없고 부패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그 타락상이 종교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우리에게 그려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다시 이런 삶을 회복할 수 있을까? 사사기가 던지는 질문이에요. 어떻게 그러면 이 삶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가? 대답은 한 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길밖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게 던지는 질문이 오늘 이 사사기가 우리에게 주는 질문이죠. 오늘 사사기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교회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인생의 주인은 누구냐? 또 교회의 주인은 누구냐? 교회가 또 신자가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된다면, 살아간다면 결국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는 종교적인 타락, 두 번째는 도덕적인 타락. 어쩌면 우리 시대의 모습이 바로 이런 사사시대의 그런 특징을 그대로 어, 그려내고 있는 시대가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대목이지요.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사사기를 읽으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떠나 있는가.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며 사는 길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이 시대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사사기를 묵상하는 마음으로 읽으시기를 우리 모든 참된 가족들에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